아, 안녕하십니까. 예, 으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 사실 제가 어제 왔었는데, 뭐, 이제 조사님이 계셔가지고 못했거든요. 친구가, 좀 두 번째로 오는 바람에 자리를 못 잡아서, 지금 현재 만조고요. 예, 만조고, 오늘이 10물이냐? 11물? 뭐, 어쨌든 10물인가 11물이고요. 일단 여기가 진도잖아요. 진도는 조류빨이 어마어마합니다. 딱 던지면 뽕돌이 휘웅 이렇게 가요. 예? 아셨죠? 자, 오늘 제가 할 로드는 배틀게임 타만몬스터, 예, 8-520이고요. 뭐 당연히 저는 자작 채비했고요. 강성볼 30호, 예, 바늘은 돌돔바늘 15호, 당연히 합사 쓰고 있고요. 8합사 3호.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여하튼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살짝 밤이 돼야 바람은 좀 죽을 것 같고, 아직까지는 좀 바람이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어쨌든, 예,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고요. 오신 분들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 주십시오. 삑삑 삑삑 빨리 누르세요. 예. 좋아요, 엄지 버튼, 조탕개롱. 자, 오늘 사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수족이나 이런 건 관심 없고 오로지 포커스는 민어인데, 사실 너무 빠른 감이 있죠. 예, 예. 너무 빠른 감이 있어. 어쨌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현재 개불만 껴서 하고 있고요. 이따가 조금 초저녁이나 이쯤 되면은 낙지다리도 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예. 참갯지렁이도 봐서 사용을 해보든지 할게요. 예. 지금 현재 조과로 따지면은, 예, 저 민어는 솔직히 지금 현재로서는 안 나오고요. 수조기하고, 예, 딱돔, 그 다음에 감생이도 나왔거든요. 예, 감생이, 장어 이렇습니다. 어쨌든 저는 뭐 한두 시간 정도는 개불을 일단 계속 써보고 반응이 없으면 친구 거 뺏어서, 예, 참갯지렁이가 됐든 낙지다리가 됐든 꽂아 보겠습니다. 예. 내가 앞에서 재롱 떨게. 제발 좀 좋아요 좀 눌러줘. 내가 이 나이 먹고 이 좋아요 때문에 이 짓 해야 돼? 빨리 눌러줘. <laughs> 예. 일단은 있나?
뭐 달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있는 것 같다? 장어 아닌가? 뭐지? 이씨, 묵직한데? 야, 왜 그래, 이거? 다시마냐? 아, 저도. 아이고, 힘들어. 멀리 던졌더니, 아, 뭐 꿈틀거리는 건 없고, 진짜 네 말대로 다시마 걸려오는 것 같다. 아우, 팔 아파. 아, 생명체는 없는 것 같아요. 뭐냐? 딱돔이네. 에이. 자, 아까 얘기했듯이 딱돔. 그래도 내가 사이즈 제일 좋네? 딱돔입니다, 딱돔. 자, 딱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개불에 나왔습니다, 개불에. 딱돔. 방송 킨지 27분 만에 딱돔 한 수 했습니다. 오늘 딱돔만 잡을래나? 헤헤이, 참. 딱돔 잡으려고 내가 여기로 온 게 아닌데. 수심이 18m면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이 뭐 낚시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물이 지금 이제 지금 오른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오른쪽에다가 던져야 되냐? 그게 아닙니다. 물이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에다가 던져주는 게 좋고요. 예, 왼쪽으로 던져서 서서히 잡으면 얘가 뽕돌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흐르다가 어느 정도 가면은 멈춰요. 예, 멈춰서 지가 자리를 잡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됩니다. 그러면서 텐션을 살짝만 잡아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낚시는 항상 반대로. 예.
그냥 텐션만 잡아주면 돼요. 뽕돌이 어느 정도 가다 보면, 물론 그냥 자동으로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굳이 손댈 필요 없고 그냥 텐션 한 번씩만 그냥 딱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계속 흐르잖아요. 확실히 타만몬스터가 좋긴 좋네. 잘 안 가니까. 쟤는 연질대라 끝없이 가네. 제 거는 어찌 보면 중경질대거든요. 저 타만몬스터가 8-520. 무게는 한 545g인가 그렇게 나가는데, 제법 좀 무게가 나가지고, 근데 로드가 부드럽습니다. 예. 실제로 들어보면 그렇게 많이 무겁다 이런 것도 아니고, 캐스팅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저 타만몬스터가 되게 부드럽습니다. 다이와에서 야심차게 만들었죠. 대물 전용 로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낚시 초보님이나 뭐 저한테 댓글로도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어차피 내가 원투를 시작하고 하실 거면 저는 처음부터 그냥 아예 크게 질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아예 다이와, 그리고 릴은 시마노, 예? 로드는 다이와, 그런 식으로 샀어요. 후회한 적이 없어요. 예. 중복 투자도 안 했고, 내가 뭐 단계별로 올라가면 그때 좋은 로드를 사겠다, 이건 절대 아니야. 처음부터 아예 좋은 로드를 쓰시는 게 맞고, 그냥 중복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괜히 뭐 이것저것 샀다가 손해만 보니까 그거 사고 팔고 하면 그것도 어차피 돈은 까지잖아요. 차라리 처음부터 좋은 거 쓰고 그래버리면 팔 때도 별로 손해도 안 보는 거고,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뭐가 로드가 뭐 어쨌니 저쨌니 그런 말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처음부터 그냥 좋은 거 사십시오. 그게 낫습니다. 요거만 주구장창 던져. 입질 아예 하지도 않았네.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봐봐요. 그대로죠. 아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뭐 흔적이 없어요. 흔적이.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이럴 땐 사실 낚시를 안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예. 사실은 낚시를 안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뭐 던진다고 해서 나오는 게 없거든요. 이건 확실하게 보겠습니다. 예. 확 끄집어가면 입질 맞고, 입질 맞네.
아따, 뭐냐? 이거 낙지다리하고 개불 달았거든요. 와, 장어 크다. 장어 사이즈 좋습니다. 박카스 이상급. 와, 따. 이거 밑지랑 손질해갖고 후라이팬에 구워 먹어야 되나? 어우, 장어 씨알 좋습니다. 박카스 이상급. 아따, 씨, 상어 매다면은 이 정도는 될 거 아니오. 입질이네, 이제. 이제 입질이요. 어우, 오, 오, 씨, 오, 야. 야, 이거는, <laughs> 오, 사이즈 좋다. 우와. 이야, 사이즈 된다. 믿자. 이야, 이건 사이즈 된다, 여보. 우리 믿지 신나 버렸네. 야, 팔 아파. 뭐냐, 이거. 하, 진짜? 우와. 야. 저 미역 때문에 그런 거구만. 아, 나, 씨. 미역에 나무에, 씨, 이러니, 씨. 아. 야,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다. 박카스.
아, 네가 빼라. 아, 귀찮아. 빠졌다. 자동빵. 존나 큰 거 잡힌 줄 알았네. <laughs> 미역에 그 나무에. 아직 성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정신없이 고기가 나와야지 성수기인데, 아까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성수기 때 낚시를 하시려면 제가 볼 때는 모든 낚시꾼들 다 좀 이제 낚시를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6월 중순은 돼야 제가 볼 때는 낚시가 진짜 활발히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좀 참았다가 6월 중순부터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직까지는 차갑다. 야, 입질! 입질! 빨리 입질 커! 빨리 빨리 빨리! 입질해서! 입질이요! 물려있어! 물려있다고! 아니야, 물려있어. 크지? 사이즈 크다니까. 어휴, 뭐 나올라나? 자, 형님들 보십시오. 입질 왔습니다. 예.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생방송. 예. 싱싱한 생방송에, 예. 뭐가, 조기? 수조기? 수조기가 저렇게 입질을 세게 했다고? 퉁치 나오는 거 아니냐, 혹시? 그래요. 내 생각에는, 아, 수조기네. 자, 수조기 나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수조기가 실합니다. 예, 노란색을 띠고. 자, 들어갑니다. 예, 수조기. 봤죠? 뻑뻑거리는 거 들었죠? 뻑뻑. 역시 참갯지렁이네요. 참갯지렁이. 크기는 제가 봤을 때는 3자 후반에서 4자 초반. 예. 포기했어. 내 운이 아닌 게, 철수, 철수. 자, 저는 방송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희 으따부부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뭐 거의 주말이겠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 자리에 다시 한번 꼭 한번 와서 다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지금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 으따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